안녕하세요, 김Daniel입니다. 엔드 타임이 가까우니까 유튜브 공간에서도 너무 자극적이고 과장되며 공포심을 유발시키는 그런 정보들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려스럽습니다. 여기에 많은 크리스찬들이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리 쏠리고 저리 쏠리며 우왕좌왕하는 그런 모습을 보는데, 문제는 그 신실한 크리스찬들조차도 필요 이상의 불안과 공포 속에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안타깝군요. 안에 그 동영상 내용을 보면은 사실 대단한 것도 아닌데 하나님의 긴급 메시지라면서 자신이 하나님이 선택하신 그 유일한 메신저인 양, 그런 게 직통 계시지 않냐, 그렇게 과장된 제목으로 그렇게 주의를 집중시키는 그런 채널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휴거나 백신이나 전쟁 핵폭탄을 그 외치는 채널 중에서도 마치 오늘 내일 그것이 곧 일어날 그런 상황처럼 아주 다급하게 긴장된 목소리를 그렇게 외치는 채널도 여러 보았습니다. 일루미나티 카드에 보면은 올림픽 기간에 일본과 서울에 핵폭탄이 투하된다는 그런 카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만 아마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근거를 두고 서울에 핵폭발이 일어났을 때 안전한 지역, 그러니까 피난처를 구한다면서 그 지방으로 다니는 그런 유튜브 복음 사역자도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사람은 그 백신이 666 짐승의 표라면서 이미 짐승의 표가 나왔기 때문에 7년 대환란 기간 중이라고 그렇게 인식하고 있더군요. 9.11 테러라든가 아니면 그 세월호라든가 아니면 휴거, 한국전쟁, 땅굴 같은 이런 그 내용의 일루미나티 카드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카드 중에 상당수가 맞은 걸로 압니다. 그런데 원정 폭발 같은 것은 틀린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왜 근데 상당수가 그렇게 맞느냐 하면은 그것들은 그네들, 그러니까 일루미나티 세력, deep state 세력들이 지네들이 기획하고 저지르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맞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성경 창세기부터 인류 역사를 연구해 보면은 하나님이 인류의 역사를 어떻게 써나가시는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 몇 장 몇 절에 무슨 말씀이 있다는 그런 식으로 성경을 지식적으로 아는 것도 물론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경을 볼 때 그 전체적인 맥락과 특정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사건에서 어떻게 그 사건을 처리하셨는지 그것을 깊이 연구해 보면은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경은 분명히 앞으로 되어질 일들도 아주 자세하게 잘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류 역사가 어떻게 진행될지 미리 다 밝혀 놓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만도 그 앞으로 어떻게 되어질지 정확히 짐작할 수 있고 정확히 알 수 있다는 겁니다. 특별히 직통 계시자들의 그런 메시지에 의존하지 않고도 성경만으로도 충분히 앞으로 되어질 일을 우리는 정확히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하나님께서는 인류의 역사를 결코 일방적이고 그리고 독단적으로 쓰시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 역사를 지금까지 독단적으로 쓰신 적은 없습니다. 여기에는 사탄의 역할도 있고요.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께서 만드신 우리 인간들의 자유의지하는 선택도 분명히 그 한 몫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도 매우 중요하며 큰 몫을 차지합니다. 그런데 결국 최종적으로 역사를 쓰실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아무리 일루미나티 카드가 그렇게 있고 그것이 그렇게 많이 맞았다 할지라도, 그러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그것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말이 된다는 겁니다. 핵폭발에 관한 것은 사실 저도 이미 두 번이나 보았습니다. 그리고 전쟁에 관한 것도 여러 번 보았고요. 그런데 7월 전쟁설이라든가 올림픽 핵폭발 같은 것도 이런 맥락에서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될 줄 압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은 그것이 꼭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휴거가 오늘 밤일지도 내일 밤일지도 모른다면서 이렇게 다급하게 외치는 것, 그러니까 그렇게 다급하게 외치기만 하면은 깨어서 준비하는 신부들보다는 공포심만 자극하고 공포심만 줄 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다급하게 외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아직도 잠자고 있는 신부들을 깨워서 준비시켜야 하는 것이 우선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이 본 꿈이나 환상이 그렇게 음성이 그렇게 자신이 본 것만큼 자신이 들은 것만큼 그렇게 실제는 그렇게 그만큼 빠르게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분명히 밝힙니다. 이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실제 처음 그런 꿈이나 환상을 통해서 미래를 보거나 그런 자신이 음성을 듣거나 하면은 그것이 오늘 내일 오늘 밤 내일 밤일지도 모른다 그렇게 외칠 수도 사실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아주 다급하게 보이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꼭 몇 년 뒤에 그런 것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실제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보는 꿈이나 환상, 음성이 그런 미래에 되어질 일들이 금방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최소한 몇 년 뒤의 상황이라는 겁니다. 전 4년 전에 그만큼 아주 다급하게 보았거든요. 저보다 훨씬 전에 더 다급하게 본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줄 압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그 자신도 깨우고 다른 이들도 깨워서 신부단장하라는 것으로 이해하는 것이 맞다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앞 동영상에 이미 소개했습니다만 제가 그렇게 다급하게 본 그런 그 장면을, 그런 음성을 다시 한번 제가 소개할까 합니다. 제가 4년 전에 본 것은 산더미만한 파도가 제게 덮쳐오는 것으로 그렇게 아주 다급한 상황으로 보았습니다. 이게 무슨 장면이냐면은 그 노아 홍수 때 그 온 세상이 물바다가 되었을 때 파도가 그렇게 치는 그런 광경이거든요. 제가 깜짝 놀라서 이게 뭐지 했을 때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마음도 그러하리라 그런 성경 말씀이 바로 제게 임했습니다.
4년 전만 해도 사실 홍희봉 선교사라든가 김베드로라는 그 목사가 이미 10년 전부터 그 사람들은 오늘 밤일지도 모른다, 내일 밤일지도 모른다, 그렇게 아주 임박하게 휴거를 외치고 있던 터였습니다. 저도 그런 메시지를 접하고 아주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제가 본 것도 아주 다급한 그런 장면을 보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놀랐습니다. 왜냐하면은 휴거가 아주 임박한, 오늘 밤일지도 정말 내일 밤이도 모른다는 그렇게 아주 다급하게 저도 보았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놀랐습니다. 제가 본 것을 말입니다. 그래서 전 하나님께 이렇게 여쭤보았습니다. 휴거가 이만큼이나 임박한 것입니까? 그렇게 여쭤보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북한에는 안 가려느냐 그렇게 음성을 들려주신 겁니다. 그때 제 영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님 어서 오시옵소서. 그렇게 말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본 것은 휴거는 이렇게 남북한 그 통일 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 남북한이 통일되지 않았으니까 휴거가 아주 임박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7월이라든가 아니면 올 9월이 아니라는 거죠. 물론 통일이 되고 일정 기간이 흐른 뒤에, 그러니까 북한에 다시 복음이 들어가고 난 뒤에 일정 기간이 흐른 뒤에 휴거가 있을 거로 전 그렇게 분명히 보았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제가 본 것이 틀리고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과정을 생략하고 더 빨리 엔드 타임을 혹시 진행시킨다고 할지라도 저는 하나님이 하실 일이기 때문에 저는 토를 달거나 이의제기를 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요즘 많은 그런 채널에서 아주 다급하게 긴급하게 외치는 것처럼 그렇게 지나치게 임박한 휴거를 외치고 있는 것처럼 그럴 것이라고 믿으면서 그렇게 불안해하고 공포심에 휩싸이는 크리스찬들은 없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마음에서 제가 보고 들은 것을 이렇게 다시 한번 발표합니다. 아직도 깨어나지 못하고 준비되지 않은 크리스찬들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준비된 크리스찬들은 혹시 자신이 휴거 신부 또는 선줄로 생각하는 자들도 혹시 있다면 겸손한 자세로 다시 내려가서 자신도 넘어질까 조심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유튜브 공간에서 난무하는 올림픽 기간에 핵폭발이 일어나고 휴거가 오늘 내일 하는 건 아주 임박한 것으로 그렇게 외치는 그런 외침들에 아주 긴급하게 다급하게 외치는 그런 외침들에 대해서 제가 보고 들은 것이 어느 정도는 여러분이 그런 메시지를 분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본 그런 장면과 음성을 다시 한번 이렇게 전합니다. 차분하게, 그리고 요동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고 휴거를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나치게 유튜브 이 채널 저 채널 하루 종일 사실 그런 채널만 들락거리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줄 압니다. 그러기보다는 주님과 친밀하게 지내는, 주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는 그런 자신의 영성생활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그렇게 집중할 수 있기를 권면드립니다.
회개 생활로 인해서 자신의 세마포 혼인 예복을 항상 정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 메시지를 듣는 이 모두가 휴거 신부가 될 수 있기를, 그래서 휴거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라나타.